레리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작한 지가 바로 어제 같은데 벌써 구독자 수가 5000명이 넘었습니다.
5000명.
저희 레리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바쁘신 시간에 시간 내서 시청해 주시고 동성애에 대해서 올바로 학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알게 된 새로운 진리 주위에 널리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10,000명 가는 그날까지 좋아요, 구독, 공유도 부탁드리겠습니다.
5000명 돌파 기념으로 베스트 댓글 쓴 5명에게 소정의 상품을 드립니다. 이메일 주소 남겨주세요.